상품력을 포기하고 가격으로만 치고 들어오는 그러한 판매자들의 행위를 제가 막을 수는 없었지만 내가 이 가격 경쟁에서 탈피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나만의 장점이 아닌 아이템의 기본적인 기능이라고 소개를 하였기 때문입니다. 비즈헌터입니다. 제가 전 1, 2편에서 현재 치킨 게임으로 인해서 온라인 시장이 붕괴가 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로 인한 문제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내 물건이 잘 팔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문제를 인식을 했다면 이제 문제를 해결해야죠. 저는 한국에서 산 시간보다 해외에서 산 시간이 더 많은 관계로 중국어와 영어를 정말 잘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보다 몇 단계는 앞서 있는 해외의 여러 온라인 사이트로부터 이 문제의 실마리를 찾았습니다. 왜냐? 그들이 겪었던 길은 우리가 현재 겪고 있고 앞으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실마리를 찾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다 정확하고 신빙성 있는 자료들을 좀 준비를 했었는데 이거를 하나하나 번역해가지고 설명드리기엔 시간이 너무 길어서 제가 좀 요약을 했습니다. 제가 분석을 해본 사이트는 총 4개, 아마존, 이베이, 타오바오, 1688, 중국의 알리바바입니다. 자, 근데 재미있는 게 이 문제들의 공통점이 너무나도 많아요. 공통점이 너무나도 많아요. 사람 사는 데는 다 똑같나 봅니다. 자, 2010년부터 2015년까지 소비자들이 느끼는 이 온라인 시장은요, 오프라인보다 온라인이 싸다. 그리고 2010년 전에는 배송이 정말 많이 늘었는데 이제 점점 빨라짐을 느낀다. 뭐 중국이나 미국은 땅덩어리가 크니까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스마트폰의 보급화로 인해 더 많은 고객의 유입, 온라인에 익숙하지 않고 온라인 상품은 믿을 수 없다는 세대와 온라인에 익숙한 세대의 세대 교차, 이로 인해서 소비자들은 더 이상 오프라인에서의 쇼핑이 굳이 필요하지는 않다라는 인식이 발전하는 시기가 바로 이 타이밍이었습니다. 이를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하자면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비교해본 결과 온라인이 더 싸고 편하다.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세대 교차 시기였죠. 그 다음으로 2015년부터 현재까지 진행형입니다. 소비자들은 더 이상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비교하지 않습니다. 온라인이 더 저렴하다는 것은 이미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이 비교의 대상이 온라인 대 온라인으로 변했어요. 그런데 이게 싼 거는 비지떡이라는 인식, 상품이 상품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는 인식이 점점 커지는 추세입니다. 이 부분은 저도 정말 크게 공감을 하는 게 제가 작년 2019년 12월에 중국 절강성에서 열렸던 중국 현지 타오바오 셀러 모임에서는요, 그 모였던 모임의 주제 자체가 가격이 저렴한 물건만 사는 습관에 변화가 생기고 있다. 저가 제품만 선호하던 중국 온라인에서도 점점 싼 건 비지떡이다 라는 인식이 점점 커지고 있다. 이것이 바로 주제였습니다. 이 모임에 참석한 저의 지인들, 제 친구들은 모두 현지 중국인이고 중국에서 타오바오를 운영하는 셀러들인데 말이죠. 어쨌든 이것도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한번 해보자면은 온라인이 오프라인보다 싸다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장점이 아닌 당연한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는 상품이 제 기능을 못한다는 것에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이건 당연하겠죠. 우리나라보다 최저가 경쟁이 몇십 배, 몇백 배는 심한데 그렇게 피 터지고 박 터지게 경쟁을 하다 보면 좋은 퀄리티의 제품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소비자들은 이에 싫증을 내기 시작한 것이고요. 자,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것은 이 이베이와 타오바오가 겪었던 이러한 일들은 우리가 지금 겪고 있고 앞으로 우리가 겪어 나가야 할 일들입니다. 앞으로 가격 경쟁은 점점 더 심해질 것이고 치킨 게임은 점점 더 가속화가 될 것이며 소비자들은 상품성을 포기한 상품의 싫증을 내기 시작할 것입니다. 뭐 지금도 이미 진행 중인 상태이고요. 자, 이때 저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먼저 나의 상품은 상품성이 좋은 상품의 재기능을 하는 상품이라는 것이 전제 조건에 깔린 상태에서 상품성을 포기한 상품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있는 소비자가 그렇게나 많다면 그 불만을 불출시키기만 하면 이 가격 경쟁은 끝나지 않을까? 아니, 경쟁이 안 끝나더라도 알아서 좋은 제품을 파는 나에게 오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런데 온라인상에서는 이미지로만 보는데 어떻게 내가 이를 불출을 시켜서 소비자로 하여금 나에게 와서 내 물건을 사게 만들까? 저는 이에 깊은 생각을 하고 저만의 정답을 찾았습니다. 저의 정답은 사실 정말 간단했습니다. 나의 물건과 경쟁사의 물건을 사는 소비자의 구매 패턴을 믿었던 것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저는 가격 경쟁 전쟁으로부터 자유로워졌습니다. 뭐? 고객을 믿으라고? 현실성 없는 얘기를 한다고요? 아니요, 저는 현실성이 매우 뛰어난 사람입니다. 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온라인에서 소비자가 물건을 구매를 할 때 최상단에 있는 물건을 보자마자 바로 구매를 할까요? 소비자들은 물건을 검색 시 상위 1, 2, 3만 보는 것이 아니고 4, 5, 6도 확인을 합니다. 소비자들은 상품 페이지, 상품평, 상품의 디테일, 상품의 이미지 등등을 모두 확인을 하기 때문에 최상단 1위에 있는 판매자가 아무리 디테일하고 아무리 상품평이 많고 아무리 잘 설명을 해 놓았어도 바로 구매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 이유는 소비자가 비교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온라인이 오프라인을 꺾어 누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자사몰의 시대가 가고 오픈마켓이 뜰 수 있었던, 소셜이 뜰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비교입니다. 소비자들은 비교를 통하여 합리적인 선택을 하기 위해 절대로 첫 번째 것만 보고 구매를 하지 않습니다. 즉, 이를 다시 말하자면은 내 물건을 구매한 소비자는 내 상품을 보자마자 구매한 것이 아니고 나의 경쟁업체의 상품과 함께 비교를 하여서 최종적으로 내렸던 합리적인 선택, 내 상품은 그 선택을 받았던 것일 뿐입니다. 이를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은 소비자는 비교를 하였기에 나와 경쟁업체의 상품평과 상품 페이지를 알고 있다. 설령 내 물건을 구매하지 않았어도 나의 상품, 나의 상품평, 나의 상품 페이지를 모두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그 소비자의 불만을 터뜨릴 수 있었던 방아쇠, 트리거 포인트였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얘기 시작 전에 전제 조건 하나 깔겠습니다. 전제 조건으로는 저의 상품은 상품성을 포기한 값싼 싸구려 상품이 아닌 퀄리티가 좋은 상품이라는 것입니다. 소비자에게 나의 상품을 사야만 하는 인식을 심어주는 방법은 제가 예시를 하나 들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쇼핑 바구니를 가지고 예를 들을게요. 먼저 내가 파는 상품과 이미지로서 동일한 상품을 파는 판매자가 있습니다. 가격대는 물론 싸구려 저급한 상품이기 때문에 저보다 판매 단가가 낮습니다. 현재 이러한 물건을 파는 판매자들은 열심히 가격 경쟁 중입니다. 제가 이들을 이기기 위해서는 먼저 이들이 파는 물건을 다 구매를 해봐야 됩니다. 해야만 해요. 제가 1편에서 말했듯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입니다. 나의 경쟁 업체가 파는 상품들이 나의 상품과 비교를 하여서 어떤 점이 다른지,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무엇인지 이러한 것들을 내가 먼저 인식을 해야 합니다. 자, 내 상품이 타 상품보다 가지고 있는 우위의 조건이 예를 들어서 바퀴. 나의 바퀴의 소재는 스틸이라 매우 튼튼한 거에 비해 타 판매자의 바퀴의 소재는 플라스틱이다. 플라스틱이라 튼튼하지 않다. 두 번째로는 마감과 천. 나의 제품은 마감도 깔끔하고 천도 매우 튼튼해서 최대 30kg의 무게를 받쳐줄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 타 판매자의 상품은 손잡이의 마감도 엉성하고 이 천의 소재 자체도 매우 얇은 소재여서 10kg만 넘어가면 쉽게 찢어집니다. 만약 이러한 차이들이 있다라면 이것은 바로 내 상품의 경쟁력입니다. 상품의 경쟁력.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기도 하고요. 이를 소비자들에게 인식을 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인식을 시킬 때 장점이 아닌 당연한 것으로요. 아이템의 기본적인 기능으로서 소개를 하는 것입니다. 자, 위의 내용을 토대로 예시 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딩 페이지 만들고 이쁘게 꾸미는 방법, 포인트 지급, 인스타에서 난리 났어요. 이런 거는 패스를 하고 설명을 할게요. 인트로는 보통 이렇게 상품을 넣겠죠. 상품을 메인 샷 하나 올려놓고 그 다음으로는 이 상품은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 건지 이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거나 이 물건을 사용하는 그 타겟팅의 연령층이나 타겟팅 대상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싸구려나 비싼 거나 동일할 테니 제가 따로 소개하진 않겠습니다. 자, 제가 만든 페이지입니다. 여기서부터가 핵심인데 소비자에게 수많은 상품들 중 나의 상품을 구매해야 된다는 인식을 시키기보다는 이 상품 본질에 대해서 인식을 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제가 여기에 적어놨죠. 이 상품은 튼튼한 스틸 소재로 만들어져서 부러지지 않습니다. 바퀴의 두께가 5cm의 두께로 바퀴가 마모되지 않고 돌에 부딪혀도 쉽게 부서지지 않습니다. 마감 처리가 깔끔하고 손잡이가 튼튼하여 30cm까지 거뜬하다. 직접 당겨보아라 등등의 내용을 적어놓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상품을 확인한 소비자는 어떠한 생각을 할까요? 아, 이 상품은 이러한 기능들이 있는 상품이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제 상품만 그런 것이 아니고 타 판매자들도 이러한 기능이 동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어차피 이미지상으로 같으니까 소비자들은 이를 구분할 수 없습니다. 또한 저는 이 내용을 통해 간접적으로 소비자들에게 위험성을 부여를 했습니다. 제가 스틸 소재로 만들어서 튼튼하다, 5cm의 두꺼운 바퀴로 마모되지 않고 돌에 부딪혀도 부서지지 않는다라고 소개를 하면서 옆에 플라스틱을 한번 언급을 하였습니다.
이는 소비자로 하여금 아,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제품은 쉽게 부서지는구나, 쉽게 마모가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끔 인식을 만들어줍니다. 그렇다면 저의 상품은 소비자가 상품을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이 기능을 충족시키지 못한다면 말 그대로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상품입니다. 허나 이러한 기능이 있는 셀러들은 없습니다. 왜냐? 이는 내가 그들의 물건을 모두 사보고 그들에겐 없고 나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모으고 정리해서 만든 원래 기능이라는 이름으로 둔갑한 저만의 장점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품 페이지를 완성을 하였습니다. 이 결과는 단기적과 장기적으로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먼저 단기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나의 수입이 증가한다라고 하기보다는 경쟁 업체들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물건을 구매하려는 소비자가 취하는 행동은 딱 두 가지입니다. 내 걸 사느냐, 경쟁업체 걸 사느냐. 그리고 그 선택을 많이 받은 업체는 살아남게 됩니다. 제 걸 안 사시는 구매자들은 경쟁업체 물건을 사겠죠. 그리고 그 경쟁업체는 좋아하겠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미 그들은 내 손 안에서 놀고 있기 때문이죠. 앞에서 말했듯 이미 소비자는 나와 경쟁업체의 상품 페이지를 비교하였습니다. 소비자들은 나의 상품 페이지를 통해서 아이템의 원래 기능이라는 이름으로 변신한 나의 장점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는 너무나도 당연한 아이템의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게 무엇이느냐? 이는 소비자가 경쟁업체 물건을 구매했을 때에도 위에 말한 기능들이 없었을 경우 환불을 하거나 좋지 않은 상품평을 달 매우 정당한 사유와 이유가 됩니다. 그리고 타 업체들은 그러한 기능들이 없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냐고요? 나는 이미 그들의 물건을 다 구매를 해보았기 때문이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말 그대로 내 손아귀 안에서 놀았던 것입니다. 상품력을 포기하고 가격으로만 치고 들어오는 그러한 판매자들, 그런 판매자들의 행위를 제가 막을 수는 없었지만 그들이 팔았던 아이템을 다시 반품을 시키고 소비자로 하여금 그들의 사이트에 좋지 않은 댓글을 이끌어내고 내가 이 가격 경쟁에서 탈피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그것은 첫 번째로 나의 상품은 좋은 상품이었던 것이고, 두 번째로는 나만 가지고 있었던 이러한 장점들을 모아서 요약하고 정리해서 나만의 장점이 아닌 아이템의 기본적인 기능이라고 소개를 하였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건 온라인의 특성과 사람의 심리를 적절하게 이용을 한 것이죠. 이 비교라는 것은 상대적인 거고 기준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온라인에서 물건을 구매하는 소비자들은 비교를 합니다. 쉽게 한번 예제를 들겠습니다. 제가 8,000원에 파는 상품을 타 판매자가 5,000원에 판다. 그렇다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저쪽보다 이쪽이 3,000원 더 비싸네. 소비자가 판단하는 가격의 기준은 이미 5,000원으로 잡혔기 때문에 5,000원 보다 더 라는 비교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가격의 기준이 5,000원으로 잡혔습니다. 현재 치킨 게임으로 인해서 이렇게 가격에 포커스를 두고 가격의 기준을 두어 비교를 하는 방법을 저는 똑같이 그냥 아이템에 옮겼을 뿐입니다. 소비자가 판단하는 아이템의 기준을 저의 아이템으로 만들었을 뿐입니다. 내 거는 쟤네 거보다 좋다라는 건 상대적인 거잖아요. 그리고 이는 기준 자체가 그들로 잡혔습니다. 그들보다 내 것이 더 좋다. 기준이 그들로 잡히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쟤네 것도 좋은데 이 판매자 건 더 좋구나. 둘 다 좋다는 거예요. 자, 이걸 조금만 바꿔서 생각을 해봅시다. 나의 상품은 좋은 상품이 아니에요. 제 상품은 정상적인 상품입니다. 이렇게 할 경우에는요, 제 거보다 안 좋은 상품은 정상이 아닌 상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이템을 좋은 것을 선정해야 되는 이유가 내가 바로 아이템의 기준이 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단기적인 성과로는 경쟁업체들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왜냐고요? SEO를 공부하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많은 사이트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은 바로 판매량과 상품평입니다. 양적인 상품평. 그런데 상품평이 양적이 아니라 완전히 악플, 이거 완전 안 좋아요, 이런 식의 좋지 않은 상품평과 반품이 너무나 많아요. 그리고 반품의 사유가 물건 하자, 물건의 하자가 반품의 사유라면은 당연히 상단 노출도 안 되고 판매자 지수도 급격히 하락을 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사라지게 되죠. 자, 단기적으로는 이러한 성과가 보일 것이고 장기적으로는 어떠한 성과가 보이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지금은 온라인 셀러가 너무 많아가지고 획기적인 아이템을 찾는다라는 것은 사실 너무나 힘듭니다. 제가 지금 설명한 방법도 내가 상품력이 있는 상품을 가지고 상품력이 없는 물건을 파는 셀러들을 이용해라. 그 이용을 하는 방법이었지 사실 획기적인 아이템을 찾는 방법은 아니었습니다. 이 말을 왜 했냐면은 획기적인 아이템이 아니라면은 사실상 처음부터 폭발적인 수익을 창출하기는 매우 힘이 듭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안정권에 들어오면은 그때부터 물건이 좀 많이 팔리기 시작합니다. 그 안정권이라는 시기가 언제냐? 바로 시간이 지나서 내가 만든 상품 페이지가 아닌 소비자들, 내 물건을 구매해주신 구매자들이 만들어주는 나의 상품 페이지가 완성이 되는 시기입니다. 내가 파는 상품이 좋은 상품이라면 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더욱 많고 더더욱 좋은 상품평이 가득할 것입니다. 그에 비해 싸구려 물건을 파는 판매자들의 사이트에는 좋지 않은 상품평으로 가득합니다. 자, 여기 있는 것은 나의 상품평이고 여기 있는 것은 경쟁사의 상품평입니다. 여러분들이라면 둘 중 어느 쪽의 상품을 구매하실 건가요? 당연히 저의 상품을 구매하실 거고, 구매하신 여러분들은 또 상품평을 좋게 남겨주실 거고, 이 상품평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임으로 인해 나의 상품 페이지는 보다 더 완벽해집니다. 그리고 제가 전편부터 계속 강조를 했었던 내용인데, 온라인 시장은 이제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단기적으로 발만 담그고 빠지는 것이 아니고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는 장기적인 사업을 유지할 수 있는 첫 발걸음이 되기에 매우 충분합니다. 자, 그런데 이 방법들이 통하려면 기본적으로 전제 조건이 하나 필요합니다. 항상 말했듯 나의 아이템이 좋아야 합니다. 아이템이 안 좋으면 지금까지 말했던 거는 무용지물이에요. 이 좋은 아이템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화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는 1편 에피소드의 마지막 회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양적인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